오른 왼쪽 다리 천천히 손바닥으로 마사지 충분히, 뒤꿈치도 마사지, 발가락도 살짝 트위스트를 주면서 내려놓으시고 반대쪽 발바닥 충분히 두 손으로 꽉꽉꽉꽉, 뒤꿈치도 <clears throat> 구겨서 뒤꿈치 내려, 구겨서 뒤꿈치 내려놓고, 구겨서 뒤꿈치 내려놓고 내려놨어요. 자, 이번에는 뒤로 당겨올게요. 발가락을 당겨오고 뒤로 뒤꿈치 길어지고 당겨오고 뒤로 뒤꿈치 뒤로 당겨오고 뒤로 뒤꿈치. 좋아요. 자, 이번에는 두 다리를 붙여주세요. 자, 한 번 더 진행할게요. <clears throat> 엉덩이를 고추 세워주시고 척추 길게 발가락부터 들어볼게요. 발가락 들고 발가락을 길게 내. 이번엔 뒤꿈치를 들어주시고 뒤꿈치가 길어지면서 내려놓을게요. 발목이 멀어지게 발가락 들고 발가락을 더 늘려서 바닥에 내려놓고 발가락을 눌러서 뒤꿈치 들고 내려놓으시고 이번엔 조금 빨리 갈게요. 발가락 들고 내리고 뒤꿈치 위로 길어졌다가 내리고 다시 발가락 들기 내리고 뒤꿈치 높이 올라와 주시고 한 번 더 발가락 내리고 뒤꿈치 위로 다시 한번 발가락 내리고 뒤꿈치 들고 내려주세요. 잘하셨습니다.